연습. 아, 나오네, 나오네. 아이고, 야. 이 비가 오는데 이렇게. <laughs> 아이고, 예, 여기서까지 왔어. 마이크가 없어, 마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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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이고, 마이크 잠깐, 네. 오케이. 아이고, 비가 와서 저쪽에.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마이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조금만 더 오세요, 비가 더.
아니, 여러분 이렇게 비가 오는데도 제가 오는 길에 유튜브를 아니요.
<laughs> 아이, 너무 밀려, 너무 밀려. 아니, 네.
차는 희한하게 저는 안 밀리는 곳으로 왔는데, 네, 유튜브를 확인했는데 너무 안 계셔서 또 걱정일까 이랬는데 그래도 굉장히 많이 자리를 해주시고 계셔서 그러니까요.
잘 됐다. 네, 네. 아, 걱정하셨구나. 에이, 마이진이 왔잖아. 마이진이 왔는데 안 그랬습니까, 여러분? 아우, 예.
아무런 준비가 안 됐는데 여러분들이 너무 기다리실까봐 저도 아무런 준비 없이 올라왔는데 인이어 팩 좀 빌려주시겠습니까?
<laughs> 인력 백신 좀 빌려주세요. 이 정도로 이렇게 매너가 좋아.
여러분 많이 추우시죠?
야. 자, 저는 아무 짓 해서 저는 나 비 맞은 거 봐, 이거 지금.
아니, 심지어 안무팀도 아직 안 왔어요.
예.
그러니까 일단 빨리 내려와세요.
아, 난리 났어. 나 내려갈 테니까.
내려와세요.
자, 이제 마이진 후배님께 버튼을 넘기면서 마이크, 저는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이따가 자, 마이진을 다시 한번 소개하겠습니다. 마이진.
자, 우선은 저희 그냥 저 혼자 있으니까 몽당 빈손 한번, 아니 몽당연필 들어주시겠어요?
자, 몽땅 연필.
아직 안무팀이 안 온 관계로 혼자서 뭐라도 부를 수 있는 곡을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인이어 팩이 없어. 그렇죠? 그냥 할게요.
인이어 픽 있을까요? 인이어 픽.
자, 뭐 있어요? 자, 여러분 손머리 위로 박수를 하기에는 우산이 있으니까 엉덩이 만들어주세요. 짠짠짠. 다르고 다른 인생이라 비웃지 마소. 이 한 세상 밝지 않고 어찌 살겠소. 가느다란 몸뚱이로 태어났지만 굵은 글씨 몇 글자쯤 적고 싶었소. 서툰 인생 삐뚤빼뚤 쓰고 지우고 내 모습이 줄어드는 줄도 모르고 달라지고 부러지고 반토막 나는 몽당연필 내 인생. 그래도 미련이 남아 아직도 욕심이 남아 내 이름 석자를 써놓고 갈라요. 고다른 인생도 비웃지 마소. 이 한 세상 닳지 않고 어찌 살겠소. 가느다란 몸들로 태어났지만 굵은 글씨 몇 글자쯤 적고 싶었소. 서툰 인생 삐뚤삐뚤 쓰고 지우고 내 모습이 줄어드는 줄도 모르고 바라지고 부러지고 발토만 남은 몽당연필 같은 내 인생. 그래도 미련이 남아 아직도 욕심이 남아 내 이름 석자를 써놓고 갈라요. 같이 해주세요. 내 이름 석자를 써놓고 갈라요. 아니 우리 아무팀 잠깐만 여기 서보실래요? 아니 정말 타이밍이 기가 막히게 우리 와줬는데 오자마자 비 맞히고 미안하다. 얘네들 지금 넥타이도 못 매고 <laughs> 몽당연필. 자, 일단 우리 저와 항상 제 뒤를 열심히 같이 해주신 우리 엑나드 댄서 팀에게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얘들아, 올라온 김에 그냥 바로 하자. 자, 여러분 이번에 제 노래 사랑의 리콜이라는 곡인데요. 우와, 비가 굉장히 많이 오는데 여러분 괜찮으신가요? 다시 한번 큰 소리로 괜찮으신가요? 좋습니다. 이어서 사랑의 리콜 보내드리겠습니다.
좋다. 사랑도 리콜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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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면 한 번 더 널 볼 수 있을 텐데 추억도 리콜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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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면 한 번 더 그 시절로 갈 텐데 잔인한 세월의 추억은 가슴에 남아 아직도 널 잊지 못하고 이별의 상처는 아직 아물지 않아. 너를 떠나보낸 이후로 단 하루도 잊지 못하고 너 생각에 눈물이 난다. 리콜이 된다면 만나고 싶다. 이 말만은 해주고 싶었어. 미안해. 잔인한 세월의 추억은 가슴에 남아 아직도 널 잊지 못하고 이별의 상처는 아직 아물지 않아. 너를 떠나보낸 이후로 내 사랑아, 나의 사랑아, 너 얼마나 생각했는지. 리콜이 된다면 만나고 싶다. 이 말만은 해주고 싶었어. 미안해. 이 말만은 해주고 싶었어. 미안해. 빗골이 빗골이 된다면 거의 워터밤이랑 다름이 없는 것 같은데요. 가까이에 저 얼굴 괜찮게 나오나요? 안 나오죠? 이 화장이 아마 다 번지고 난리가 났을 겁니다. 거의 이 정도면 어렸을 때 이후로 제가 이렇게 비를 맞아본 적이 없었던 것 같은데 무대에서 개별적으로 비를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저는 괜찮지만 여러분들이 진짜 걱정이 되는데도 어떻게 사람들이 더 많아지셨어요. 이러는데 제가 뭐 한 곡만 하고 가면 안 되겠잖아요. 그쵸? 혹시 듣고 싶은 노래 있으세요? 옹이 얼마나 달려가야 이 사랑 내려놓을까. 자, 또 듣고 싶으신 곡 동전인생. 바람 바람 끝자락 매달려 흘러간 청춘. 자, 또 듣고 싶으신 곡 있으십니까? 네. 어? 무뚝뚝 무뚝뚝. 내가 무뚝뚝 어떻게 불렀지? 무뚝뚝 무뚝뚝 뒤돌아서 뚝뚝뚝. 자, 그 다음에요. 여기서 미련 같은 거 이제는 사치인 거야. 자, 마지막으로 한 곡 더. 어? 들어가? 들어가라고요? 어? 밤열차? 사랑해? 제가 이제 안 보이나 봐요. 자, 옹이 어머니 제일 먼저 불러드렸어요. 또 불러요?
안 돼. 자, 그러면 이어서 여기 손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네, 알겠습니다. 여러분 거 노래를 다 들려드리고 싶지만 우선은 한 곡을 또 음악에 맞춰 신나게 보내드리고 또 한번 여러분들과 대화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괜찮으세요? 저는 괜찮습니다. 여러분 중에 다 진짜 괜찮으신 거 맞죠? 네, 좋습니다. 그럼 이어서 제가 좋아하는 곡인데요. 우리 여러분들께서도 좋아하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자, 이어서 되게 멋진 춤과 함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월남에서 돌아온 김상사 갑니다. 월남에서 돌아온 새까만 김상사 이제서 돌아왔네. 월남에서 돌아온 새까만 김상사 너무나 기다렸네. 굳게 닫힌 그 입술 무거운 철모 웃으며 돌아왔네. 어린 동생 반기며 그 품에 안겼네. 모두 다 안겼네. 말썽 많은 김총각 모두 말을 했지만 의젓하게 훈장 달고 돌아온 김상사. 동네 사람 모여서 얼굴을 보려고 모두 다 기웃기웃. 우리 아들 왔다고 춤추는 어머니 온 동네 잔치하네. 보내는 김상사 돌아온 김상사 내 맘에 들었어요. 믿음직한 김상사 돌아온 김상사 내 맘에 들었어요. 가자! 말썽 많은 김총각 모두 말을 했지만 의젓하게 훈장 달고 돌아온 김상사. 동네 사람 모여서 얼굴을 보려고 모두 다 기웃기웃.
우리 아들 왔다고 춤추는 또라이 온 동네 잔치하네. 고래는 김상사 돌아온 김상사 내 맘에 들었어. 믿음직한 김상사 돌아온 김상사 내 맘에 들었어요. 좋다. 남당 대하축제 화이팅! 여러분 이제 여러분들이 힘드셔서 앵콜이 안 나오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우와, 우리 뒤에 계신 분들도 안녕하세요. 와, 그래도 이렇게 저기 끝에 공연, 어디 공연 다니세요? 한율 공연단. 네, 선배님들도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자, 우리 이제 조금 더 분위기를 업시켜 볼 건데요. 자, 혹시 오늘 이 메들리가 괜찮으시면 여러분들의 앵콜을 받아서 한 번을 더 하고 아니면 그냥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마지막으로 야간열차 메들리로. 얘들아 괜찮니? 안 괜찮아? 자, 야간열차 메들리로 여러분들을 초대하겠습니다. 다 같이 박수 함성!
3, 2, 1, let's go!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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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간열차야. 좋다. 짠짜라라라 짜짜 어두움을 뚫고 야간열차야 가자. 지금껏 살아온 모든 것 버리고 너에게 몸을 실었다. 스쳐가는 불빛 따라 신나는 달이 하나둘 떠오르며 내 슬픈 눈물 모아 던져버린다. 길게 눈 저기 울어 가자. 짠짜라라라 어두울 뚫고 홍성열차야 가자. 내가 말 싶어 내일을 향해 뭐라고요? 좋다. 살구 끝이 그대면 돌아온다던 내 사랑 스님이 보여지 모르던 서쪽 하늘 문틈새로 스며드는 바람에 떨어진 꽃냄새가 날 울리. 다 같이 가야 해. 1, 2, 3, 4. 나는 가야 해. 순이 찾아가야 해. 한 번 더. 나는 가야 해. 순이 찾아 난 가야 해. 누가 이런 사람을 본 적 있나요? 나 이름 몇 살? 이름은 좋다. 소리에 옥하고 터질 것만 같은 내 동선화와 구름 더 이상은 참지 못할 그리움을 가슴 깊은 물을 그리고 수줍은 너의 고백에 내 가슴이 뜨거워 터지는 화산처럼 막을 수 없는 자 불러님들 좋다. 아리아리아리 홍도 쓰리쓰리쓰리 홍도 잘났다고 못났다고 누가 말했나. 섞여 입고 살아가면 그것이 멋진 인생. 많고 많은 사람 중에 우리만 남으리. 하늘에서 내려주신 천생연분인생. 다시 아리랑. 아라리가 나도구나. 아리아리아리 홍도 쓰리쓰리쓰리 홍도. 아름다운 이 세상에 머나다 가는 인생 멋지게 살아보세. 멋지게 살아보세. 멋진 인생. 자, 여러분, 그럼 이어서 바로 더 한번 뛰어볼까요? 여러분 더 즐기실 준비 되셨습니까? 좋습니다. 이어서 바로 신봤다 메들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엑나드 소리 질러! 예! 자, 가자! 잠을 자고 일어나 멍태를 메고서 동력 햇살 받으며 산속을 헤맨다. 여기에 있을까 저기에 있을까. 바쁘기만 된다면 부모님께 효도하고 둥그리만 된다면 나 장가 가야지. 신봤다 신봤어 얼씨구 저씨구 지화가 졸씨구 신령님의 도움으로 두 풀이나 얻었으니 나도 장가 가야지. 나 장가 가야지. 어기야차 들어온다. 가자. 배가 들어온다. 배 들어온다. 인천 앞바다에 배가 들어온다. 님도 돌아오고 돈도 들어온다. 살다가 이런 날 올 줄 알았다. 지구멍에 겉들고 고목나무 꽃핀다. 무시하지 말고 갈보지도 말아라. 산다는 게 그런 거다. 오르막길 내리막길 열 번을 넘어져도 한 번 대박이 난다. 봐라 들어온다. 배 들어온다. 언젠가 이런 날 올 줄 알았다. 놀자. 노세 노세 세월아 늙어지가는 분노라니 아무나 시비허기요 알고 참 기운하기라. 얼씨구 절씨구 차차차 지화가 좋구나 차차차 화춘석 뭐라 반차 안 이루어지는 못하리라. 차차차 차차차 시구 절씨구 차차차 지화가 좋구나 차차차 화춘석 마라환산 아니도지는 못하리라. 차차차 차차차 못하리라. 차차차 좋다 올라가자. 낙동강 강가에 수마포를 스치고 우리 돌아보니 소식이 없네. 그대 사거리여 누가 보나 누구 계신 부모님을 내가 모시고 에헤야 에헤야 너를 쳐라 사태를 쳐라. 박수 소리로요. 에헤야 에헤야 너를 쳐라 사태를 쳐라. 자, 마지막은 여러분들이 해주셔야 돼요. 사태를. 여러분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요. 올 추석 따뜻하게 또 배 든든하게 네, 그런 추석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엑나드 여러분들께도 큰 박수 주십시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마이진이었습니다. 아유, 저 옷이 다 젖었어. 어쩌면 좋아. 제가 저 8월